십일월 JOLTs 구인 건수가 팔백칠십구만 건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시월 팔백팔십오만 건에서 육만 이천 건이 감소한 것이고요. 시장 예상치는 팔백팔십만에서 팔백팔십오만 정도였으니까 이를 하회했습니다. 지금의 수준은 이 년 팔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이고 그래프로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위치이죠. 참고로 전월치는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애초에는 팔백칠십삼만 삼천 건이었는데 십일만 구천 건이 늘어나서 상향 조정이 되었고요. 이게 직전달 보고서였는데 그때는 구월달 데이터가 하향 조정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시월달께 또 상향 조정이 된 그런 결과를 보여줬고요. 현재 십일월달 기준으로 팔백칠십구만 건 구인 건수의 위치는 여전히 뭐 역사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높은 레벨을 보여주고 있죠. 뭐 하지만 구인 건수 제가 살펴볼 때마다 보여드리지만 생각보다 허술한 집계 방식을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그대로 믿기보다는 응답률이라든지 현재의 낮은 수준이죠. 구인 활동의 범위가 너무 넓고 너무 포괄적이어서 이렇게 높은 데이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풀려질 수 있는 요소들도 한번 함께 고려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꾸준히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빠르게 고점에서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구인 건수가 줄어드는 것은 우리가 선행해서 우리 인디드 채용 건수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모습, 당분간은 계속 감소할 것으로 충분히 전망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에 실업자 한 명당 구인 건수가 일 점 삼구 배로 집계가 됐고요. 뭐 같은 자료긴 합니다. 채용 공고당 실업자 수가 영 점 칠, 십일월 실업자가 육백이십구만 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사실 코로나 이전 평균이 일 점 이 배니까요. 지금 일 점 사 배 정도보다는 좀 낮은 레벨이고 가장 높았을 때가 대략 두 배까지는 갔었습니다. 일 점 구육 배까지 치솟았다가 지금 빠르게 떨어졌습니다. 이 얘기는 고용시장에 있어서 어느 정도 정상화가 이루어진 모습이고 십일월 실제 채용은 삼십육만 삼천 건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용률이 삼 점 오 퍼센트로 직전달보다 더 떨어졌죠. 보시는 것처럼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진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이 고용률과 구인율의 간극이 계속해서 벌어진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 분명히 달라진 고용 환경이 지금 제대로 데이터상에 집계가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코로나를 거치면서 왜곡이 됐다라고 봐야겠죠. 따라서 절대 레벨이 이렇게 높아졌다라는 것만 놓고 여전히 범퍼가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좀 곤란하다. 이 얘기를 강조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mismatching이 있는 가운데서도 여전히 고용시장의 이 불균형은 이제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뭐 여전히 노동시장이 강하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무리겠지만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고점을 찍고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게 급격하게 줄면서 또 실업률이 치솟게 되는지를 또 잘 살펴야 되겠지만, 뭐 그거는 이번 주 금요일날 나오게 될 뭐 비엘에스 고용보고서를 통해서 또 상황을 봐야 될 부분이고요. 고용 건수가 그렇게 많다고 하더라도 실제 채용 건수가 뭐 늘지 않았다면 지금은 오히려 삼십육만 삼천 건이 줄었잖아요. 뭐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부분이죠. 오히려 빈 일자리가 오랫동안 유지된다라는 것은 고용시장에 있어서 경기 충격을 완화시켜줄 수 있는 범퍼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재택근무의 환경 변화로 인해서 지역 제한 없이 중복해서 일자리를 냈을 가능성 저는 여전히 높게 보고 있고, 더 나아가서 뭐 미국인들로 채울 수 없는 일자리일 가능성이 있다. 빈 일자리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오히려 더 나은 인력을 뽑기 위한 대체 일자리일 수도 있다. 뭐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는 뜻이죠. 채용이 이렇게 줄어들었다는 것은 채용은 계속 코로나 직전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백오십만 건에서 육백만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사실 실업자 한 명당 구인 건수만 높아졌지, 어찌 보면 전체적인 구인 건수가 오백만 명 레벨에서 코로나를 거치면서 거의 두 배가량 치솟았잖아요. 이게 지금 빠르게 줄면서 팔백칠십구만까지 떨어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 간극만큼은 실제 채용이 채우고 있지 못한다. 결국 실제 채용은 오백오십만 수준에서 꾸준히 유지되어 왔다라는 점을 놓고 보면 뭐 지금 저렇게 팔백팔십만 가깝게 있는 구인 건수가 무슨 의미가 있냐, 제가 이 얘기를 상당히 오랫동안 강조해서 드렸습니다. 뭐 전체 퇴직자를 놓고 보더라도 지금 이십구만 이천 건이 줄었죠. 한마디로 전반적인 고용시장 자체가 이제는 자신감이 많이 위축돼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특히 이제 자발적인 이직자를 봐야겠죠. 십오만 칠천 건이 줄었습니다. 더 나은 일자리를 위해서 스스로 그만두는 사람들이 크게 줄어들었다라는 것이고, 시월달 만 팔천 건 주는 것에 비해서 이번에는 좀 크게 줄어들었죠. 따라서 스스로 옮기는 자들이 더 줄어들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요. 뭐 더불어서 해고도 십일만 육천 건이 줄었습니다. 뭐 기업 입장에서도 인력을 줄이는 데 있어서 뭐 이렇게 좀 소극적인 모습이 나타난 거고, 뭐 기타 퇴직도 뭐 사실 만 구천 정도로 소폭 줄었고요. 자발적 이직자들이 조금 이렇게 줄면서, 어, 이직률이 조금 더 줄어들었습니다. 낮아졌죠. 이 점 이 퍼센트로 좀 변화가 생겼고요. 뭐 계속해서 이직에 대한 자신감이 낮았는데 이번엔 좀 더 특히 더 낮아졌다. 뭐 이렇게 봐야 될 데이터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일자리가 뭐 상대적으로 매력적이지 않다라는 뜻이고 임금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의미도 되겠죠. 해고자도 줄었다는 것은 아직은 고용시장의 위축이 본격화되지는 않았다. 뭐 해고율도 일 퍼센트대로 뭐 코로나 직전보다 현저히 낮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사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게 십일월 자료잖아요. 이보다 우리가 먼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매주 집계되는 데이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이 해고자 추이를 먼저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만 초반대 현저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에서는 여전히 해고가 이렇게 낮게 나오는 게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네, 십일월 졸트 보고서 전체적인 추이를 보면, 어, 구인 건수 자체는 소폭 계속 줄어들고 있고 그렇다고 해고 건수가 급격하게 늘어난 것은 아니고요. 여전히 실업자 한 명당 구인 건수가 일 점 삼사 배로, 어, 코로나 직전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자발적 이직자가 이렇게 줄어들었다. 이 모습은 고용시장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위축된 그런 노동시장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인율과 고용률의 이 간극을 통해서 여전히 팔백팔십만 개 가까운 구인 건수를 보이고 있지만 이 간극 자체가 상당히 왜곡될 가능성도 여전히 농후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중요한 것은 인디드 채용 건수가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인 건수도 당분간은 이 추이를 계속 따라갈 것입니다. 네, 그리고 어제는 아이에스엠 피엠아이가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십이월 제조업 아이에스엠 피엠아이가 사십칠 점 사를 기록을 했죠. 여전히 위축 구간을 머물고 있고 지금 현재 수준은 십사 개월째 계속해서 오십을 밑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물론 그럼에도 전달에 비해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소폭 상승한 수준이고요. 세부적으로 보시면 신규 주문은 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다만 고용은 이 점 삼 퍼센트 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나름 선방하는 그런 피엠아이 결과가 나오게 되었고, 어, 신규 주문이 줄었지만 재고도 이렇게 소폭 줄었죠. 뭐 따라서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로 놓고 보면 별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난달과 크게 다르지 않은 뭐 소폭 줄어들긴 했지만 뭐 높은 레벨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래서 빨간색 이 PMI 지수로 놓고 보면 결국 이 헤드라인 피엠아이는 지난 몇 달간 이렇게 좀 반등을 하는 듯 하다가 이게 확장 국면으로 들어서냐 뭐 이렇게 우리가 많이 봤었죠. 그러다가 시월, 십일월 들어서면서부터 다시 이렇게 위축되었고 십이월 달 이게 소폭 다시 상승하는 것으로 이렇게 집계가 됐습니다. 뭐 그러면서 전반적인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도 뭐 전달 비해서는 조금 줄어드는 모습 나왔고요. 전달 비해서는 조금 낮아졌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이 뜻은 여전히 피엠아이를 선행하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피엠아이가 상승 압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스프레드는 가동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플러스 영역에 있다라는 뜻에서 놓고 보면 역시 재고 조정이 끝나가는 마무리 국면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죠. 바닥난 재고를 계속해서 채우는 수준이 전달에 비해서는 조금 줄었지만 여전히 계속해서 채우고 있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 몇 달 동안 피엠아이를 보면서 가장 중요하게 살펴봐야 하는 부분을 단순히 지금 이 스프레드가 플러스 영역으로 진입을 하면서 확대되고 있는 이 가운데 이게 재고 보충 수준에 그칠 것인가 아니면 그 이상 실제 수요가 늘어나면서 확대되는 국면으로 이어질 것인가를 이 두 개를 잘 판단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야 경기 저점에 대한 회복 여부를 우리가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만 놓고 보면 여전히 재고 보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야 되죠. 물론 전달에 비해서 조금 줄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확대되고 있는 그런 위치고요. 뭐 그렇다면 수요는 어떤지 뭐 디테일하게 좀 봐야 됩니다. 사실 제가 시월, 십일월 달만 하더라도 재고 보충 수준에 그치는 데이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십이월 달에는 조금 다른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뭐 물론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현재 십이월 ISM 제조업 피엠아이는 바닥에서 어느 정도 꿈틀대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물론 헤드라인 자체가 십사 개월째 기준선인 오십 이하에서 위축 구간을 보이고 있지만 뭐 디테일하게 세부 항목을 살펴보면 이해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제조 피엠아이 계산이 되는 이 위에 다섯 개의 항목을 보게 되면 확장 영역은 생산량 하나이지만 뭐 전달 대비 상승한 부분들을 놓고 보면 뭐 신규 주문과 재고를 제외하고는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디테일 항목을 보면 조금 더 제조 업황에 대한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입니다. 이게 꾸준히 지난 유월 달부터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지금은 상단 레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신규 주문이 늘고 재고가 줄게 되면 이 지표가 올라가게 되죠. 재고순환 지표입니다.
이게 결국 플러스 영역에 진입을 하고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는 뜻이고, 여전히 플러스 국면이라는 점에서는 재고를 채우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전달에 비해서는 조금 줄어든 그런 의미가 되겠지만 전반적인 업황이 개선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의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재고를 채운다는 것은 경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재고를 채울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바닥난 재고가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는 쌓아놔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저는 시월, 십일월까지는 이 후자의 개념이죠. 일정 부분 재고를 보충하는 수준에 그칠 것이다 라고 봤었는데 이 십이월 달 데이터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반영된 모습인데요. 어찌 보면 생산 재고 사이클에 있어서 저점을 통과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으로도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먼저 보시게 되면 이 고객 재고 부분이 오십을 다시 하회했죠. 오십 점 팔에서 다시 사십팔 점 일로 이 점 칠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고객 재고가 줄면 결국에는 재고 보충을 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런데 아까 봤듯이 재고 보충에 대한 움직임은 직전달보다 조금 더 소폭 줄었죠. 즉 고객 재고가 줄었는데 신규 스프레드는 오히려 더 전달보다 줄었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에는 이 생산량이 재고 보충이 아닌 수요에 대한 영향으로 증가했다라고도 우리가 해석할 여지가 있는 것인데요. 더불어서 살펴봐야 될 부분이 수주 잔고죠. 실제 수요가 살아나면 제조업은 특징상 수주 잔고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이번 달 무려 급증을 했습니다. 지난달 삼십구 점 삼을 기록하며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던 이 수주 잔고가 크게 급등을 하면서 사십오 점 삼까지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오십 미만이죠. 따라서 위축 구간을 이어가고 있지만 수주잔고는 빠르게 늘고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벌써 육 퍼센트나 늘면서 바닥에서 크게 높아졌거든요. 실제 수요는 꾸준히 말씀드리지만 수주잔고가 쌓이면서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 십이월 달 수주잔고가 이렇게 크게 반등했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그 수요에 대한 강한 기대감이 꿈틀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공급자 인도 시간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죠. 실제 업황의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데 여전히 사십칠로 집계가 되면서 오십 이하로 배송이 빠른 국면이긴 합니다. 그렇긴 한데 직전달보다는 조금 높아졌죠. 이 뜻은 느려졌다라는 뜻입니다. 여전히 오십이라는 기준선보다 미만이기 때문에 배송이 빠른 국면이지만 지난달보다는 배송이 느려졌다. 그러니까 지난달보다는 수요가 늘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배송 시간은 공급망 압력 지수와 함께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개정이 되면서 뭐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현재 십일월 달 영 점 일일 플러스 영역으로 들어섰고요. 뭐 이렇게 반등을 해서 지금 플러스 영역이긴 하지만 여전히 공급망의 혼란 정도가 낮은 수준인 것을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공급망이 붕괴되어 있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이 배송 시간은 오십 미만에서, 한마디로 배송이 빠르다는 것은 수요가 감소했다라고 봐야 되고, 다만 디테일로 직전달보다는 조금 높아졌기 때문에 그만큼은 수요가 늘어났다라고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조업 PMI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는 지난달보다 소폭 줄었지만 여전히 높은 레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디테일로 봤을 때 고-, 고객사의 재고가 직전달보다 더 줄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객사들은 보통 재고를 보충하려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가 줄면서 생산량이 늘어났죠. 이 부분은 수요가 늘어났다고 해석할 여지가 있는데 여전히 배송 시간이 좀 늘었고 증가했고 그리고 신규 주문이 빠르게 쌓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닥에서 어느 정도 제조 업황에 대한 수요가 살아나고 있는 모습으로도 해석될 수 있는 십이월 달 피엠아이고요. 따라서 이는 시월, 십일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단순 재고 보충 수준에 그칠 것이라고 봤던 데이터들이 이 십이월 달 들어서면서부터는 물론 뚜렷하진 않지만 지난달보다는 제조 업황에 대한 수요가 일부 회복되는 데이터가 집계가 된 것입니다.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가 줄긴 했지만 여전히 높은 확장 구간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여기에 뭐 수주잔고라든지 배송시간 뭐 이런 디테일한 항목들의 변화를 놓고 봤을 때 특히 고용의 증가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결국 십이월 달의 변화만을 놓고 봤을 때 제조업황의 경기 저점을 회복했는지 뚜렷하게 판단하기는 좀 이르죠. 다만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두고 살펴봐야 될 정도의 데이터는 나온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미 의미 있게 고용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난 고용이 다음 달에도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가 확대되고 더 확대가 되겠죠. 그리고 배송 시간이라든지 수주 잔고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오히려 더 증가하는 게 잡히게 된다면 제조업황이 어느 정도 회복되는 시그널로 해석을 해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조업황이 회복된다라는 것은 사실 소프트 랜딩에 있어서 매우 강한 기대감을 또 형성하게 하죠. 왜냐하면 소비 둔화가 제조업이 바톤 터치를 받으면서 선순환 사이클이 지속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어제 의사록이 또 공개가 됐죠. 결론만 말씀드리면 파월이 오버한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뭐 기준금리 인하를 논의했다라는 내용이 있긴 했습니다만 파월이 기자회견에 밝혔던 내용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였고요.
뭐 실질적으로 구체적인 인하에 대한 논의가 뭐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보면 대체적으로 급격한 변화를 줄 정도의 FOMC 회의라고 보기는 어렵고 대부분 원론적인 수준에서 그쳤다라고 봐야겠죠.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뭐 대체적으로는 상황을 봐가면서 뭐 할 수 있다라는 개념 정도였고요. 오히려 뭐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라고 주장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뭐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여전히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내용이 많았고요. 뭐 따라서 전체적인 의사록 내용을 살펴보면 목표 물가 이 퍼센트를 포기하면서까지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그런 급진적인 변화의 내용이 담겨 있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그럼 파월의 뭐 소통에 오해가 생긴 부분, 어쩌면 이 부분을 이용한 일정 부분 용인하면서 정치적인 의도가 담겨 있는 인터뷰가 아니었나, 이렇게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잘못 이해한 부분도 있겠지만 일정 부분 시장이 잘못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을 의도적으로 흘린 인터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뭐 중요한 것은 연준 의원들의 생각 자체가 한마디로 지금 인플레이션은 공급 이슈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됐기 때문에 물가에 대한 자신감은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높은 통화 정책으로 인해서 그 긴축의 효과가 앞으로 시차를 두고 나타날 텐데 이게 과잉 긴축으로 경기를 위축시키지는 않는지 지금 잘 살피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의사록 곳곳에 많이 담겨 있고요. 한마디로 대체적으로 특이할 거 없는 의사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달라진 것은 결국 시장금리가 과도하게 하락한 것뿐이다, 뭐 이 생각을 좀 강하게 하게 됐고, 뭐 여기에 의도가 담겼든 아니든 현재 일단 시장은 이 금리 인하 베팅에서 물러날 생각이 없어 보이는 건 맞아 보이죠. 그런데 사실 어제의 금리 움직임은 뭐 이런 중동 리스크가 확대될 우려, 이 부분도 크게 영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예멘에서 후티 반군이 컨테이너선을 공격한 부분도 어느 정도 안전자산 선호에 대한 기대가 쏠렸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사실 지역이 중동이라는 점에서 놓고 봤을 때 단순히 안전자산의 선호로 쏠림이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한 번쯤 의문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물가 상승을 자극할 수 있는, 특히 이제 이란의 개입 여부가 확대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란의 뭐 사령관 추모식에서 사고가 생겼는데 백 명 정도가 죽었다는 것이죠. 이백 명 정도가 부상이 생겼고, 이게 이란 혁명수비대의 추모식에서 생긴 거라 사실 이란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좌시할 수 없을 만한 그런 사고인데, 여기에 배후가 뭐 이스라엘이냐 아니냐 뭐 말은 많지만 뭐 어찌됐든 이란 입장에서는 강경한 대응을 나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뭐 이런 확전 우려가 생기다 보니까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발 요인이 조금 확대되면서 이런 영향을 좀 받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란의 전쟁 개입 가능성이 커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좀 예의주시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류 운송 비용을 높일 수도 있고 원유 가격이 또 들썩일 수도 있으면서 안전자산 선호에 대한 기대가 얽히고 설켜서 지금 어제의 시장이 그렇게 pricing이 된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제 발표되었던 경제지표들 정리를 쭉 했고요. 또 조만간 경제지표들 내용을 토대로 차분하게 개인적인 생각을 또 정리해서 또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